내가 오로지 우리 집에
오프라인이에요.
아, 그럴 줄 알았어.
뻥이에요.
어, 온라인이야. 잠깐만.
네, 온라인인데요.
로비 제시, 로비 제시자. 어, 있다.
안 받으면 어떻게 돼요?
어,
받으면 찾아가고.
근데 한 가지, 뭐 옷 다 맞췄잖아. 나 없는데.
없다고?
저
아, 있는 줄 알고 이렇게 바꿨는데.
와.
아,
사겠습니다. 지금 기다려요.
패스 이렇게 시작했다고요?
패스의 레벨권 사면 되지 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완벽하다.
그거만
어, 에란겔. 빨리 핑 찍어요. 아니, 빨리 핑 찍어. 우리 어디 가죠?
누구요?
여기 안님 집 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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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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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4명 떨어지면 될 것 같아요. 여기 4명 털면은 좀 힘드니까.
아니에요. 우리는 그렇게 그 욕심이 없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요렇게 요렇게.
오케이. 네, 저 이쪽 내리는.
오케이.
아비타님 이런 것도 어떻게 알고
아, 진짜. <laughs> 나라니까.
하다 진짜.
제 총 들고 바로 붙을 것 같아. 나 총 없어. <laughs> 살려주세요. 정이 없어. 권총 메타? 어서 오세요.
어서 와.
아, 리치님? 리치님 구경 왔구나?
이거 막 누구 소리지?
이번 판은
뚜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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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닥.
죄송.
저예요. <laughs> 미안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소리 좀만 줄여둘게요. 어우, 야, 순간이동한다.
아, 트레이서 당했다.
뭐야, 나 순간이동했어.
저 뭐야?
저 핑 1000.
나 나가.
핑 200.
1000이면 1초. 네.
어, 뭐야? 나 왜 여기 있어?
나 왜 여기 있어? 자꾸 집 밖에 나가는데?
뭐야? 쏜다.
아이고.
아, 이거 밀배자기장이다. 이거 건너야 하는데?
그래서
어?
뭐야, 나 왜 총이 안 쏴져?
깜짝이야. 미리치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에이?
아저씨랑 비밀
팔로우요?
끝난 거 아니에요?
친구 할래? 아니요, 거기 하나 붙어요.
어, 하나 더. 아, 바로 앞에.
바로 앞에 하나 붙어요.
밖에.
나이스. 아, 잘해 잘해.
잠시만요. 그래서 우리 지금 시간이 몇 시간이죠?
시간?
템플이만 1400 찍었을 거고, 지금쯤이면.
아니,
응?
아트릭쇼님 일단은 한 4000시간.
4000시간이요? 저 600시간.
4,000시간? 에이?
에?
아?
에이?
네.
아, 좀 심했다.
에이?
좀 심했다.
에이?
진짜 600시간인데 스팀은.
왜? 아.
아, 저 600시간에 앉았다 일어났다 하면서 몰라. 여러분, 흔들리는 거 있잖아요.
이거 뭐야? 왜 여기 있어?
일부러 막아놓은 걸 수도 있어.
다시 하면 뭐야 이거.
저 오토바이 탈게요.
옛날 배그는 여러 대 지나가다 틈새 끼면 차 터지고.
그치? 막 버버버벅 하다가.
라비타님 봤죠? 봤죠? 자동차 터질 때가 1년 8개월 전인데 600시간이 알고 있어요.
여기 차 대져 있다.
4000시간. 나보다 한 2배 했겠네.
나왔다.
와, 닦는 거 봐.
너는 못했으니까 뚝배기 맞아. 뭐야, 이게 왜 안 맞아 왜? 어, 뭐야?
아트릭쇼님 저 정도면 600이 시간이.
인데?
머리를 뚫리네? 잠깐만, 왜 이래 이거. 위로 좀 튀었네. 그다음에 제드. 와, 새벽 되니까 진짜 아무 생각이 없어진다. 자기장 3개. 입?
똥인데요?
<laughs> 입 만들었다.
아, 템프니.
아.
저 가슴에 있는 V는 뭡니까? 로보트 태권 V 그럼?
입인데? 아, 입이 거기 있었구나.
이 판 치킨 먹으면 바로 가는 거고 못 먹으면 뭐.
먹었으면 좋겠다.
아니 나 라비타니
나도 못 먹은 지 오래됐는데. 기도합시다. 오늘 주기를 주세요.
뭐야. 아님 페널티. 아이고.
어림없는 소리.
어떻게 중꼬박 하실까요?
여러분.
아니면은
궁금한 거인데 원래 배그를 600시간 하면 사이드 브레이크 제껴놓고 소리 줄이고 나서 몰래 접근하나요? 템프님 제가 아트님 화면으로 위치 브리핑 해드릴게요. 아, 치킨이다.
치킨 시켰어요?
보글보글 떨어지는
아, 뒤에 있었네.
와, 옆구리 맞았어. 와, 내려온다.
맞았나?
80.
맞았는데 제 뽑아먹고 계시는 속도가.
뭐야. 아, 확인.
위에 사람 아니야.
나이스, 한방 맞췄어요. 아, 머리 빼는 거 살벌한데 쟤.
한 대?
안 맞췄지라.
맞은 거야, 뭐야?
차 타는데? 아, 나 바로 앞에 저기 있는 거 봤는데 오류 때문에 총이 안 쏴졌어.
시체 박스가 없어.
말았는데
아, 해겠다.
생겼어.
어디 가는 걸 까먹고.
이제부터가 문제인데 오토바이를 끌고 가는 거는 글쎄.
나무.
여기 있다.
위에 누워있는 애도 있어요. 왼쪽 위에 누워있는 애. 바닥에 누워있어요, 한 마리.
잠깐만,
아, 이거 한 대 잘 못하네.
85. 아, 85.
각 시계 잡혔다.
85. 거기 한 마리 더 있어. 한 마리 더. 85.
아,
뭐야, 연막 뭐야 이거. 저 연막 던지고 붙네.
기절?
살리다 죽을 것 같은데.
어, 왼쪽에 돈다. 그래.
아,
터질 것 같, 온다. 바로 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돌, 돌, 돌.
좀 올 수 있어요?
한 명 있는, 한 마리.
확인.
그래서,
그럼 이쪽 라인 싹 다 클리어.
<laughs> 우리 <laughs> 라미타님 지금 치킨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신났어.
네.
아, 잠깐만, 뭐야.
아, 뭐야.
어디야? 아, 저쪽 능선인가 보네.
그 저기 언덕 넘어. 네, 언덕 넘어.
내려올 수 있죠.
어, 뭐야.
어?
바로,
붙었어.
바로,
바로 붙었네.
온다.
나이스.
아, 그러면은 1대2인가?
혹시 몰라 1대1대1일 수도 있어.
맞아.
앞에.
어, 아, 안 나간다고 그랬는데,
어?
폭 갔어. 가깝다 이거는.
집 앞에.
보급 뒤에 있나 보네.
어, 어, 둘 다 저쪽에 있다.
왼쪽.
어.
네, 일로 와야 돼요. 천천히 하세요.
굳이 급하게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네.
쟤 어차피 자기장 때문에 나와야 하잖아. 연막 간다.
카고팔 머리 붙었네.
GG.
나이스.
나이스.
치킨.
아이젠 크로스. 200도 안 돼. 됐다. <laughs>
<laughs>
와, 깔끔했다.
빡셌다.
와,
뭐지?
와, 혼자 10킬로 치킨 먹었어.
와. 한 판 더 할 수 있나요?
원래 이러지 않았었는데.
아, 오케이, 확인.
안 돼요. 전 치킨 먹었으니까 그게 끝났습니다. 기 다 빨렸어요.
아, 예?
<laughs> 진짜 리얼로 기 다 빨렸어요.
세상에.
근데 저도 치킨 먹어서 지금 끝났는데 그러면.
아, 갑자기 합방돼가지고.